삼성 SDI가 삼성그룹의 모태가 된 제일모직을 흡수 합병했습니다. 제일모직은 60년 역사를 뒤로하고 막을 내리게 됐는데 제일모직이라는 회사 이름은 삼성 에버랜드에서 이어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홍성혁 기자입니다.
합병 배경은 소재와 부품 전문 기업이 합쳐 시너지 효과를 얻는다는 것입니다. TV 브라운관으로 시작한 삼성 SDI는 이제 자동차용 배터리 등 2차 전지 사업에 주력하고 있고, 제일모직은 지난해 삼성 에버랜드의 패션 사업을 넘긴 뒤 화학과 전자재료 사업이 남았습니다.
이번 합병을 통해서 삼성 SDI는 제일모직이 가지고 있는 소재 관련 전문 역량을 확보하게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2차 전지 사업에 있어서의 원천 경쟁력을 가지게 됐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삼성 SDI는 연매출 10조 원이 넘는 삼성의 다섯 번째 큰 계열사가 됐습니다. 반면 1954년 제일모직 공업주식회사로 문을 연 제일모직은 창립 60주년 만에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이 공장은 최신식 독일 기계를 도입해서 대구에 건립한 동양굴지의 것이며.
제일모직은 삼성물산 제일제당과 함께 삼성의 모태 기업으로 고 이병철 회장이 유일하게 대표이사 직함을 가졌을 정도로 애정을 갖던 곳입니다. 이 같은 상징성을 감안해 삼성의 사실상 지주회사 격인 삼성 에버랜드가 사명을 바꿔 제일모직 상호를 계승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 에버랜드는 이재용 부회장이 최대 주주고 동생인 이부진, 이서연 씨가 각각 사장으로 있습니다. 또 이번 합병으로 전자와 금융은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호텔과 건설 중화학은 이부진 호텔신라 사장이, 그리고 패션과 미디어는 이서연 삼성 에버랜드 패션 부문 사장이 각각 나눠 맡는 삼성의 후계 구도가 더욱 가시화됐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YTN 홍선혁입니다.